아니, 다이빙 장비 없이 저렇게 간다고요?
와. 배조족 저분들은 훨씬 더 깊이 들어가시지. 그리고 숨을 에르벤가 저 친구 한 육 분 정도 참다 그러더라고.
응?
오. 그리고 한 사십 미터까지.
사십 미터?
어.
야.
어, 특수부대 같아 되게.
저 친구 UDT 오면 바로 특급 전사 아니에요?
아, 그럼요.
어.
아주 특별 대우죠.
<laughs>
어, 어? 아이고.
아유.
어. 아니, 저랬어? 이제 봤네.
아유. 근데 나 저 친구 표정이 공감이 되네. 제가 저런 표정 많이 하거든요.
아프리카 덱스인데 완전?
아, 물 색깔.
너무 예쁘다.
와. 국물이 어디에서 온 뿌리인지는 모르겠네.
와.
와.
분위기가 완전 다른데?
돛단배. 실티 배가 왜 보이지? 실티 배가 보여요, 여러분.
와.
그래, 맞아. 광고에서 나왔던 거야.
와.
저걸 나는 처음 봤어, 살면서.
해적 배 같다, 진짜로.
오.
와, 저기다 집을 저렇게 짓고 사는 거야?
타운 있구나.
좀 장엄하더라.
진짜 바다가 약간 삶의 터전이네.
응? 작살이다. 뭐, 싸움 잘하게 생겼는데?
어, 전, 전투력 측정.
싸움 잘하게 생겼어.
어?
Hello? Hello? 아, fish? Fish? 아, 어, wow. And di uh, diving fishing. 아, you 배, 배, 배조, 배조, 배조족? 배조족? 아, 배조족? 아. 원시부족 같은 옷 입고 계실 줄 알았는데 다 이렇게 다 유니폼.
어, 유니폼 입고 계시네.
비슷한데?
아니, nice to meet you. Nice to meet you. My name is Kim. Yeah, yeah. Um, 어?
Hervé ny anarana.
아, 아, 아나나?
Anarana.
아라나나. 아라나나.
Flora.
플로라. 플로라. Your friend? Uh, fishing uh, now? Now?
아,
그치, 영어를 잘 모르시니까.
그치, 그치.
왜냐면 저기 아마 핸드폰도 안 됐을 거야, 저희가. 번, 번역기도 안 돌아갔을 거야.
소통이 어려워요 지금.
그 저기 한국에서 왔거든요, 한국? 한국에서 왔거든요, 한국?
꼭 안 통하면 한국말로 하더라.
그냥 이렇게 그 바다에서 낚시하시는 분들을 찾아가지고 멀리서 왔어요. 근데 같이 좀 낚시할 수 있는지.
이거는 이제 거의 독백이잖아요, 지금.
어.
<laughs> 그냥.
네, 생각해드릴게요. 물어보고 싶은 거 있어요.
아, 어, 한국 알아요, 한국?
아, 치마.
한국 몰라요? 모른다고?
모를 수 있지.
남한, 북한 몰라요?
Raika avao mahay.
하나는 뭐예요? 아, 하나는 한국이 어디예요?
아, Croix de Nord.
아, 북한. 북한 아시더라고. 이야. 어, 저는 거기 아래에 있는 하, 한국이라는 나라에서 왔, 왔고, 이거는 한국의 유명한 티비 프로그램으로 나가요. 음.
유명한을 꼭 붙이네.
음. 어렸을 때부터 여기서 계속 자랐어요?
예.
예. 예. 몇, 나이, 나이가 어떻게 되세요? 열아홉 살? 친구는 몇 살이에요?
vingt-huit.
이십? 스물여덟? 아, 형이네. 한창 형이네. 가, 가족? 패밀리? 형제?
예, famille zay.
아, 동생, 형.
어.
아, 친척. 부모님은 잘 계시고?
명절이네, 명절.
예, Misy papa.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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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는 어, 마흔 살.
Izy salama tsara.
형, 형, brother. 예, 예. 결혼은 아직 안 했고, 제가 사실은 이거 바다 낚시 하려고 그 잠수하는 걸 좀 배웠었거든요. 한 오 미터 정도까지는 제가 들어갈 수 있는데, 그 좀, 그, 그 정도에서도 좀 저도 해볼 수 있을까요?
Ay.
이렇게?
Ay.
이렇게? 아, 인상이 굉장히 좋네, 이 친구. <laughs> 그, 지금 어, 언제 가세요, 낚시는?
Amizao.
지금? 같이 together?
Eh,
어, 오케이.
와.
Together?
외지인 경계할 만도 한데 그래도 잘 해주시네요.
어, 오케이. Thank you. 예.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My name is Kim. 아, name? 엘베. 엘베.
엘베.
로아. 엘베 로아. 오케이.
아, 로아 착해.
어, 감사합니다.
어, 드디어 출항. 와, 나간다, 드디어.
월척 한번 잡읍시다. 월척. 네, 갑시다, 그럼. 저 중간에 낀 친구 이제 저 로아의 친구. 와, 고생이 많네, 이 친구들. 어. 아, 씨, 이러니 다 여기 아저씨들 몸이 개쩔지 이게. 계속 물이 차가지고 물을 빼줘야 돼. 역시 빡세 쳐.
어, 어떻게 방전됐어.
노를 진짜 한 두 시간 넘게 젓단 말이야. 아, 어, 힘들어.
어, 뭐야, 뭐야.
아,
저 노 젓는 게 저게 노하우 없이는 엄청 힘들어요.
아, 빡세, 빡세. <laughs> 로아야, 엔진 모터 하나 사자. 약간 로잉머신처럼. 얘네 무슨 얘기를 이렇게 재밌게 하는 걸까?
어, 색깔 너무 예쁘다.
응? 여기 수심이 생각보다 얕네. 한번 수심을 보면.
오, 맑다.
있어? 있어? 고기? 오늘 낚시를 나왔습니다. 낚시를 나왔는데 아, 로아 말로는 여기는 고기가 엄청 또 크대요. 엄청 기대가 됩니다. 누구나 머릿속에서 생각한 그런 그림을 이룰 수 있을지. 어.
오, 거침없이.
어떻게든 들어가려고 이제. 추가 없으니까 들어가는 게 힘들더라고.
아.
어우, 저 친구들은 거의 뭐 펭귄이야, 거의.
오. 어머, 진짜 인어다, 인어.
Wow.
쏜다, 쏜다.
어, 쏜다.
어?
쏜다.
One shot one kill?
오.
오. Wow.
아니, 다이빙 장비 없이 저렇게 간다고요?
와. 배조족 저분들은 훨씬 더 깊이 들어가시지. 그리고 숨을 에르벤가 저 친구 한 육 분 정도 참다 그러더라고요.
와.
그리고 한 사십 미터까지.
사십 미터?
어.
야.
어, 특수부대 같아 되게.
저 친구 UDT 오면 바로 특급 전사 아니에요?
아, 그럼요.
어.
아주 특별 대우죠.
<laughs>
작살총 좀 빌려주세요.
어, 근데 긴장될 것 같아.
솔직히 막상 갈라니까 좀 겁나, 겁나더라고요.
그치, 설레기도 하지만.
야, 맨몸인데.
아, 작살 팔사.
그래도 이거 하려고 한국에서 배워왔는데.
어, 자세는 나오는데, 근데?
어. 잡을 수 있을 것 같은데.
오, 오, 발견.
어, 이거, 이거.
쏴야지.
저 시, 신경 써야 돼.
어, 좀 멀어, 멀어.
쏜다, 쏜다.
어, 쏜다. 아이고. 아이.
이렇게 조준하면은 물고기가 알더라고. 알면서 촥촥촥 하더라고. 아이, 겁나 빠르네. 어?
어, 쏜다. 아이고.
아유.
물고기 너무 빨라. 조그맣고 빨라.
약 오른다, 약 올라.
아, 까비.
너무 작아 생각보다 물고기가.
음. 저 친구랑 굉장히 오랫동안 수영을 같이 했어요, 이렇게.
아.
물고기가 굉장히 빠릅니다. 저는 솔직히 잡을 줄 알았거든요. 코너링이 갑자기 뭐 예상하지 못한 이렇게 가다가 뭐, 뭐 이렇게 가는 게 아니라 이렇게 가다가 갑자기 이렇게 하고 말도 안 돼. 못 잡아요. 이거 보면서 답답하다. 저걸 왜 못 잡냐 하시는 분들 있죠. 마다가스카르 와서 한번 도전해보세요. 절대 못 잡아요.
어떡해, 지쳤어.
시체, 시체인데 그냥.
아.
누가 보면 큰 생선 하나 잡아줬어.
월척, 월척.
너, 니 돈도 않고.
아, 물도 먹고 힘들겠다.
어, 여기 한 마리 맛있게 생겼대. 노래미 같이 생겼.
예.
네 마리.
Akory fa noana be de atao sakafo tsika.
어.
Ah.
메차 치메.
나, 선, 나 선물로 준다고?
예.
예.
Atao sakafo.
그 어디 어디서 먹어? 이, 이걸 어디 요리할 데가 있어?
Ah, tsika mihinana ery.
아, 저기서?
Ah.
어, 저 섬에서 빼서 오케이, 오케이.
야, 저 싱싱한 생선을 바로 그냥.
달겠다, 달겠어.
그 노 위에다가 딱 올려놓고 먹은 거야.
아, 이 낭만으로 먹은 거지.
진짜.
와우.
어, 꽤 크네요, 물고기가.
아니, 크네.
우와.
너무 멋지네. 낭만 그 자체다.
버킷리스트 하나 또 채우네.
바비큐? 바비큐?
나, 나, 나도 손질 좀 도와줘. 오, 얘는, 이건 딱 회감인데? 얘, 얘는, 얘는 딱 우럭인데? 우럭 친척인가 보다. 엘베? You know 스시? 몰라? 이거 한국에서 먹는 방법이 있거든, 이걸. 한번 먹어볼래요? 요, 요거 한 마리, 요, 요, 요 친구는 내가 한번 손질해서 요리, 요리, 요리는 아니지만 뭐, 코리아 스타일로. 오케이? 오케이. 마다가스카르에선 돈 주고도 못 먹어요. K-food 맛 좀 느끼게 해주려고.
음, 아유, 배고파.
그리고 우린 좀 그런 거 있잖아. 아, 이 생생한 생선인데, 아, 이거 왜 구워?
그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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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지.
이걸 회쳐야지.
야, 이거를?
이거, 이게 아쉬운 거야.
Ay.
어, 한, 날거를 먹어요, 이거. 아, 날거는 안 먹는구나. 여기. 이건 뭐, 잡, 바로 잡았는데, 뭐.
야, 신세계를 경험하시겠네.
Teo.
응?
Atao manahaka an'izao.
쇼?
Eh. Ay.
아, 이, this Korea style. Korea.
그러니까 저 친구들은 이제 굽는 조리만 할 줄 아니까.
어, 어, 야, 그래도 기한이 형 저걸 손질 또 하신다.
오, 좋다, 좋다.
어, 어, 느낌 나온다.
이야, 딱 두 점 나오네. 한 입씩 맛만 보여줘야겠다. 음, 그.
야, 이거 형 어, 어디?
아이, 저랬어? 이제 봤네.
근데 나 저 친구 표정이 공감이 되네. 제가 저런 표정 많이 하거든요.
아프리카 덱스인데 완전?
원시의 바다 갔는데 형님이 제일 원시 같아.
에헤이.
와.
숯? 오케이, 오케이. 잠깐, 이거 나 손질 다 했거든요?
오.
오, 좋다, 좋다.
그 막설어회.
그렇지.
그치, 막회, 막회.
그, 이거 한, 한 점씩 먹어보자. 이거 내가, 그, 아니, 원래 내가 먹으려고 했는데, 받아온다 그래가지고 혹시 몰라서 내가 저거 초고추장을 싸왔단 말이에요?
오!
야.
오!
야.
그렇지, 초장 못 참지.
아니, 초장은 바다 갈 때 무조건 챙겨야 된단 말이야. 고래 소스, Korean style 한 잔씩 드릴게요.
이렇게 씩 해가지고.
야, 아 저거, 아 이거 안 먹어본 사람 몰라 저거.
자,
아우, 맛있겠다.
자, 자.
바로 거절했어.
나야 나.
이거 돈 주고도 못 먹어. 호불호는 확실하다 너. 아니야, 봐봐. 음! 음!
보지도 못해.
고개를 돌렸어.
젤리셔스.
야, 저거 초장에 와.
전 진짜 맛있어.
오, 와, 지인다.
그러니까 이게 다 문화의 차이인 거죠, 어떻게 보면.
어, 문화, 문화.
그럼.
좀 살이 좀 붙어 있어 아직.
어, 저거를 설마.
설마 뜯는다고?
아니 아까우니까.
아니.
모래 좀 묻긴 했어.
<laughs> 모래가 잔뜩 묻어가지고.
근데 이거는 코리아 스타일 아니고.
이건 기안 스타일이에요.
어, 저거를 설마.
설마 뜯는다고?
별로? 형 괜찮아요? 아 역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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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배포가 큰 남잔.
Mety, mety mety kely.
야, 먹어봐. 먹어봐. 어때? 아, 이빨이 하나만 가자. 괜찮아.
Mety, mety mety kely.
야, 먹어봐. 음, delicious.
와.
아, try, try.
역시 큰 형은
세 번째 권하고 드디어 먹네.
이게 오늘 지금은 좀 약간 그럴 수 있는데 내일 저녁에 생각난다.
어. 어, 빨아먹었다.
오.
궁금하다. 입맛에 맞을까?
야, 맛있지 않아?
오, 오, 슈릅 맛있어.
생각보다 괜찮은 거지.
음,
슈릅.
Matsiro.
아, 근데 저거 한번 먹으면은 저 친구들이
아, 못 헤어나오지.
그치, 난리 나지.
어, 저거
음.
뭐 먹어보면 못 참아.
아, 모래가 좀 너무 많이 묻어.
모래 좀 털어줘 제발 형님.
에이.
현지인보다 더 현지인 같다.
어, 모래 너무 많다.
가글을 초장으로 했네.
세상에. 저기 행색이 형님이 주인이야 지금.
아까우니까.
손님이 뒤바뀐 것 같은데.
아 진짜 형님이 어부 같아요. 저장 놀러 온 것 같고. 저기 섬 주인.
이게 뭐?
기안섬 같다, 기안섬.
와.